보리 먹고 싶나? 아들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돼지 등갈비인데 지금 이 피물 뺀다고 지금 물에 담가놓이 보리가 지금 먹고 싶어 나노 이렇게 이 주위에 빙빙 도네. 조금만 기다리라. 할배 푹 삶아가지고 올 봄에 한번 해줬는데 얼마 전에 이거 보내주셨어요, 구독자님이. 아주 잘 구워졌는 것 같아요. 배가 이제 뭐 배에 살이 막 얽어지네. 아침부터 구웠는데. 어이구 뜨거워. 이거 나는 거 호박하고 당근하고 감자인데 10,000원이 우리 <laughs> 야들이 냄새나 있기네. 여와가 빨리 돌라고 지금. 너우리 조금만 기다리라. 다 돼간다. 이 강아지들은 딱딱한 걸 좋아해요. 물렁한 거보다. <laughs> 냄새가 맛있긴 하지. 냉장고에 이어놔 놓으시네.
비가 벌써 한 며칠 동안 계속 이렇게 많이 오니까 야들도 지금 뭐 밖에 못 나가고 하니까 답답한가 봐요. 깝깝하지, 너희도. 예? <laughs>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 있긴 해. <laughs> 풍경이 기다리는가 뭐. <laughs> 작년에 이때는 뭐, 폭우가 쏟아져가지고 산사태도 나고 딱 지금 그럴 때예요. 근데 원래도 지금 비가 좀 오기는 왔는데 작년만큼 한꺼번에 그 폭우가 안 쏟아져가지고 야야야 할배 주는 건 뭐야지 입대만 돼. 아무데나 알았나? 앉아라. 호수 앉고, 호수 앉아. 앉고, 풍경이도 앉아. 옳지. 기다려. 옳지. 그렇지. 그래 착하지. 천천히 먹어라. 천천히, 천천히. 얹힌다. 천천히 먹어라. 호수 천천히 먹어라. 호수미 이거 먹어라. 이거, 이거 호수. 그렇지. 죽 많이 있으니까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돼지 등갈비인데 푹 구워가지고 이거 뭐야 살하고 그 당근하고 감자하고 뭐 이런 거 여 나는 채소 이어가지고 끓여놔놓으면 아주 잘 먹어요, 야들이. 지난번에도 한번 해줬는데, 자자자. 아이고, 잘 먹네. 자, 호수 이거 뭐, 아, 천천히 먹어라. 뼈가 그렇게 억세지를 않아요. 내가 많이 꽈거든요. 호수님, 와, 이거 먹으면 되는데, 와, 자꾸 이쁘노. 야들도 뭐 비가 오니까 저 밖에 가가 못 놀아가지고 요 안에서만 있으니까 좀 깝깝하죠, 뭐. 야들이 요즘 뭐 말썽도 안 피우고 착해요. 저 밖에는 뭐 풀이 얼마 전에 쳤는 것 같은데 또 좀 많이, 많이 자랐네. 호수야, 이거 물어, 네 앞에 거 물어. 그 풍경이 그 앞에 거까지 묵지 말고.
미역 맛있다. 잘 먹네. 어이구, 또리 다 먹었어. 자, 배부르게 먹어라. 비가 벌써 뭐 한 3, 4일째 계속이네요. 추근추근하게 오니까 그래도 뭐 다행이네요. 있네, 호수 여기 있네. 호수 <laughs> 풍경이 니 빼 꼬있구나. 자자자자, 빼돌라고. 한번 보자. 아이고, 이리 와봐라. 옳지, 자, 자. <laughs> 조심해라, 야. 야, 너가 참 오늘 많이 묻다, 야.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겠다. 이제 그만 물어. 너무 많이 먹어서. 응? 그만 먹는 게 어떻겠노? 더 먹어야 되나? 야, 호수 그거 먹어라. 냄새가 막 구수하네, 막.
됐다, 이제. 다음에 또 먹자. 내일 먹자. 저 할배가 말 잘 들어가지고 할배가 이래 맛있게 죽기리가 주는 거다 아나. 어젯밤에는 뭐 바람도 되게 한번 불었는데 그래도 한꺼번에 막 폭우가 막 따루지를 안 해가지고 겨울에 물은 많이 지내가도 그렇게 피해 날 정도는 아니에요. 원래는. 아, 지금 비 그치네. 오이가 지금 이마에 잘 자랐어요. 제가 이 나무에 전부 줄을 일로 묶어가지고 이 오이 무척 많이 따먹었어요, 벌써. 와, 여하튼 엄청나게 열었어요. 하루에 계속 몇 개씩 따는데 계속 열려요. 막 아직까지 뭐 마디마디마다 지금 오이 다 열리가 있잖아요. 얼마나 많이 열렸어요. 잘잘해 뭐. 그 저쪽 나무까지 타고 가면 아직까지 뭐 앞으로 한 한 달은 더 따먹을 건데. 여기도 뭐 지금 뭐 잘잘하게 오이 지금 요거 뭐 한 이틀 있으면 지금 다 굵어져요 지금. 한없이 열리는 몇 마디 마디마다. 또 비 오네. 풍경아, 풍경이, 빨리 와라 일로. 비 맞지 말고 빨리 와. 춥다. 옷 젖으면 안 돼. 빨리 와, 빨리 와. 비 올 때는 그 나댕기는 거 아니다. 들어가라. 지금 맛있게 먹을 수 있긴 해. 들어가 빨리. 봐라, 발 베린다. 그 봐라. 나오면 안 돼. 알아서. 집안에서 놀아야지. 비 오면. 할배 올라간다.